현실적으로 대학생 과외가 우리가 현실적이기 때문에 제가 멘토를 대학생으로만 얘기를 하는데 그 질문 해주세요. 다시 한 번만.
그러니까 멘토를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보통 대학생 멘토를 시중에 구하기가 힘들어요.
네.
사실상은 만나기도 그렇게 또 명문대에 있는 그리고 그 사람 마인드도 솔직히는 마인드도 조금 의심스럽기도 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우리 딸내미가 지금 18, 15살인데 학교에서 지금 멘토 멘티 과정을 하고 있거든요.
선배랑 하나요?
선배는 아니고 같은 학급 반 친구예요. 근데 예, 공부를 훨씬 더 잘해요.
아, 친구. 아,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랑 공부하는 걸 굉장히 재밌어 하더라고요.
네네.
그 친구 마인드도 되게 좋아하고 그 친구랑 얘기도 많이 통하고 그러면은 같은 학급에 있는 친구들이랑도 멘토를 만들 수가 있지 않을까.
네.
그러면은 좀 한계에 부딪히나요, 혹시?
아니, 돼요. 되는데, 예, 그래프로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좋은 대학생 과외 선생도 구하기가 어렵다라고 했을 때는 좋은 친구가 대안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좋은 부모라든가 대안이 되는데, 어렸을 때, 이런 겁니다. 여기가 멘토예요. 여기가 멘티예요. 이게 뭐냐면은 연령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이런 거죠. 두 달 빠른 애, <laughs> 두 달 빠른 애, 한 살 위, 뭐 두 살 위, 이렇게 가다가 중학생쯤 되면은 한 5년 위, 대학생쯤 되면은 10년 위나 15년 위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직장인이 됐어. 그러면 한 20, 30년 위에 사장님. 이게 이상적인 멘토, 멘티 간의 연령차의 그 그래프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대안이 특별히 없을 경우에는 이제 좀 연령 차이가 좀 다양해지는 거죠. 친구가 되기도 하고, 근데 이게 정신 연령이라는 게 있잖아요. 정신 연령. 정신 연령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효과를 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나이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고, 자기 후배가 될 수도 있고, 뭐 어쨌건 이런 게 이제 어떤 이상적인 그래프인데, 중요한 것은 아까 러브하고 프리에서 이 두 가지가 결합됐을 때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 인간은 이 두 가지가 결합됐을 때 감동을 받게 되는 거죠. 러브와 프리. 그래서 친구, 같은 반 친구면은 러브와 프리가 있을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게 기준이, 멘토는 이게 기준이라는 것이지 꼭 연령대가 기준은 아니라는 거예요. 러브하고 프리의 강력함이죠. 그래서 가수 김태원 씨가 자기 딸한테 그 얘기 하잖아요.
나는 우리 딸이 나를 볼 때 나를 친구로 생각하지 않으면 나는 실패한 아빠라고 생각한다. 평생 동안 나는 내 딸이 나를 친구로 생각하도록 살고 싶다. 그래서 김태훈 씨가 진짜 멘토인 거예요. 그 의식이 없으면 이미 멘토의 자격이 없어요. 상대방이 나를 친구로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몇 살 아래든 간에, 그러니까 나보다 그 외국 사회에서 왜 그 긍정적인 효과가 있냐면요. 특히 영어 같은 경우에 보세요. 80세 노인하고 10대 소녀가 멘토 멘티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거기는 할아버지 손자, 왜? 거기는 이름을 불러요. 이름을. 우리는 이런 그냥 한국 사회, 동양 사회는 이거예요. 사장님, 부장님, 뭐 선배님, 형 했었어요? 뭐 이렇게 높임말을 꼭 써야 되고. 근데 영어라든가 이렇게 그 외국의 그 멘토 멘티 관계가 굉장히 자유롭고 어디서든 애들이 창의성을 발휘하고 잘 발달한 국가의 특성은 뭐냐면은 존댓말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호칭하고. 이름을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유능한 멘토들은 그 나이 먹은 티를 안 냅니다. 항상 그 편하게끔 하게 하죠. 그리고 그래야지 얘가 동화가 돼서 변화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 괜찮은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는 동료 친구를 만난다는 것은 엄청난 도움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존경하는 후배들이 몇 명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불러내면 안 나가는데 그 후배가 불러내면 나가서 술을 마십니다. 왜냐하면 존경할 만하니까. 그러니까 나이가 한 30살이 넘어버리게 되면 그때부터 드디어 존경하는 후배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반대로 나보다 나이 어린 멘토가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게 역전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러브, 프리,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경험이죠. 경험과 러브, 프리 세 가지가 만나면 된다는 것이죠. 이걸로 대답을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